삼천리그룹의 다양한 사업 현장을 찾아다니는 현장탐구생활. 오늘은 또 어떤 곳을 방문하게 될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삼천리모터스의 천안 통합센터인데요. 지점장님, 삼천리모터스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삼천리모터스는 자동차 판매 및 AS 서비스를 전문으로 수행하는 BMW 공식 딜러사로서 삼천리 그룹 생활문화 사업의 한 축인 자동차 딜러 사업을 수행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수도권 및 충청 지역에서 신차 전시장 6개 지점, 서비스센터 5개 지점, BPS 공식 인증 중고차 전시장 2개 지점을 운영하여 고객에게 BMW와 관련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 12월에는 군포 서비스센터를 신규 오픈, 2023년 초 안산 서비스센터를 오픈할 예정으로 지속적인 사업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시장부터 서비스센터, 그리고 BPS 공식 인증 중고차 전시장까지 다 만나볼 수 있는 천안 통합센터를 방문했어요. 신차 전시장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전시장을 오픈하기 전 전시장으로 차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최대한 고객분들께서 감상하기 편하게 많이 찾는 모델, 그리고 작은 차, 큰 차 이런 순서대로 저희가 전시를 해놨습니다.
아, 다 이유가 있는 거군요. 매니저님, 이곳 천안 전시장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천안 전시장은 12대 모델을 전시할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이 퍼포먼스 모델의 M존과 럭셔리 세그먼트가 전시될 수 있는 럭셔리존, 그리고 전기차를 전시할 수 있는 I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편안하고 안락한 상담을 할 수 있는 5개의 상담룸과 2개의 handover zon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매니저님, 옷에 BMW 지니어스라고 써져 있네요.
BMW 지니어스는 전시장을 방문하는 고객분들께 아주 전문적인 차량 설명과 시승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차량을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니저님, 제가 탈 차를 하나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제 옆으로 보이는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3202 럭셔리 모델입니다. 요즘 전기차뿐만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또한 많은 고객분들이 찾고 계십니다.
배기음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강렬해 보이는 색깔까지. 이 모델은 도대체 뭐죠?
BMW 대표하는 고성능 스포츠 세단 M5 컴피티션입니다. 4400cc 8기통 가솔린 엔진이 장착되어 625마력이라는 매우 높은 출력을 보여줍니다. 고성능 스포츠 세단임에도 아주 다양한 편의 옵션 사양과 안전 장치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아주 안전하면서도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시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모습을 잠깐 살펴볼까요?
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저 BMW 천안전시장의 김민환 매니저입니다. 네, 아침 출근 잘 하셨어요? 네, 저번 달에 이제 출고하셨는데 잘 타고 계시죠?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월 달 정도 되면 윈터 타이어를 교체해 주셔야 되는 시점이 왔습니다. 네네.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방문해서 차량 사이즈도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설정 그리고 뭐 애로사항 없으신
이렇게 출고 이후에도 자주 연락을 하시나요?
차량에 대해서 아무래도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기능도 많고 그 다음에 이용하실 때 좀 불편함이나 아니면 궁금점이 있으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 응대해 드리고 있고, 이제 겨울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희 BMW 차량 중에 요즘에는 윈터 타이어가 필수 사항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 일일이 연락드리면서 윈터 타이어 교체하실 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예약하면서 불편함 없으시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BMW 천안전시장의 김민환 매니저라고 합니다. 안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오전에 일찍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쉬는 날이세요?
아, 오늘 쉬는 날이라. 네네.
아,
차 X5 보러 왔거든요.
X5요.
네네.
저희가 X5 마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제가 안쪽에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그다음 T서비스 간단하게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고 오신 차량이 X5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어떤 용도로 주로 사용하실 차량으로 보고 계신가요? 생각해 주신 X5라는 모델은 아무래도 패밀리 SUV의 저희 BMW 가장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저희 BMW X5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저희 BMW 대표하는 대표적인 SUV입니다. 그래서 옵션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사실 없는 옵션을 찾는 게 조금 더 빠를 정도로 옵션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마침 또 오늘 저희가 전시차도 준비가 되어 있고 시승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니저님의 친절한 설명에 이어 아까 만나본 BMW 지니어스와 함께 실제 모델차 시승에 나서봅니다.
네, 양쪽 사이드 미러, steering wheel 높낮이, 그리고 시트 포지션 잘 맞으셨나요?
네, 잘 맞았습니다.
네.
디젤인데 조용하네요.
네, 지금 이 차량은 6기통 모델이다 보니까 상당히 부드럽고. 네, 고객님 혹시 반자율주행 사용해 본 적 있으실까요?
네. 어, 아니요. 고속도로는 많이 타긴 하는데,
네네.
이 외에도 전시장에는 고객들을 위한 공간과 작은 디테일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었는데요. 럭셔리 존의 고급진 공간부터 꼬마 손님들을 위한 아기자기한 코너, 안락한 분위기에서 자신의 차량을 받을 수 있도록 한 handover zone까지 전시장을 처음 방문한 고객들이 편안하면서도 고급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전시장을 감싸는 방향제도 특별히 제작해 주었답니다. 차를 보러 온 모든 이들이 설렘을 느낄 수 있는 음악 루프톱까지 정말 센스가 넘치네요. 이번엔 천안통합센터 이 건물 옆에 또 다른 건물이 하나 세워져 있어 방문해 봤는데요. 방금 보았던 신차 전시장과 비슷한데요. BMW 프리미엄 셀렉션이라고 써있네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천안 BMW 프리미엄 셀렉션 김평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인증 중고사업부서고요. 저희 쪽에서는 BMW 중고 차량과 기존에 BMW를 타시던 고객분의 차량을 매입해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중고차 회사와 저희 BMW 프리미엄 셀렉션만의 차이점은 저희는 1년에 2만 킬로 엔진, 미션 관련된 부품에 대해서 따로 보증을 해드리는 부분이 일반 회사와는 다른 점이신데요. 예전에는 일반 소비자분들이 이런 점들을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요즘에는 이런 부분을 알고 저희 쪽에서 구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사실 구매하시는 소비자분 입장에서 가장 불안하신 게 내가 혹시 속고 차량을 구매하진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사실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일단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꼭 공식 인증된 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법적 효력이 발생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차량이 사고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의 여부를 그 성능 점검지를 보시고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그 외에 또 뭐 보험 이력이 얼마나 있었는지, 어떤 부위를 수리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필히 확인하시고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서 신뢰성이 가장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소비자분들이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투명한 BMW 중고 사업부에 오셔서 차량을 구매를 하시게 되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히스토리라든지 어떤 부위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정비 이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투명하게 다 이렇게 고객분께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객분들이 좀 신뢰를 하시고 저희 쪽에서 구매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지만 따스함이 공존했던 삼천리모터스의 신차 전시장과 BPS매장 엿보기 즐거우셨나요? 바로 이어서 삼천리모터스의 서비스센터도 찾아가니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